턴하고 어, 카빙을 탈 때 처음에 이제 응용 동작으로는 스키를 그냥 옆으로 가면서 양쪽 날 에지를 세우는 연습을 해줍니다. 근데 대부분 처음에 에지 날을 세울 때 여기에서 테일이 너무 밑, 밑에 쪽으로 내려가거나 top이랑 테일이 같은 위치에 있게 되면 테일이 대부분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출발할 때부터 top이 더 밑에 쪽을 더 바라본다는 느낌, 그 다음에 테일이 더 뒤, 위쪽에 있다는 느낌으로 양발 에지를 세워주셔야지만 내려가면서 에지가 걸리게 됩니다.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서 에지가 걸리는 느낌을 이제 얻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출발해 보면 처음 출발할 때부터 내려갈 때 슬라이딩이 되게 되면 스키탑이 위를 보는 모습이 나오면 슬라이딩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스키탑을 사선으로 놓은 상태에서 옆으로 가는 이미지로 에지가 걸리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타다가 이제 점점 속도가 좀 어느 정도 좀 나고 내가 이제 에지 걸리는 느낌이 좀 난다 했을 때는 이제 스피드를 조금 더 내서 에지 날을 계속 세워봅니다. 그냥 옆으로 가시면서 다시 돌아서고, 그래서 요 동작을 이제 계속 반복을 하시다 보면 바깥발에 힘이 이제 점점 실리는 느낌이 나는데, 그 힘이 실리는 그 느낌을 유지시키시면서 점점 점점 턴이 감겨지는 감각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시범 보이겠습니다. 턴하고 슬라이딩 하다가 에지 살짝, 이게 스키의 방향만 맞으면 편하게 에지 날이 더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다가 에지가 만약에 안 세워지면 스키탑이 너무 위를 본 거, 그래서 옆으로 가면서 세팅, 슬라이딩 하다가 옆으로 가면서 세팅. 자, 옆으로 가면서 이제 에지를 세울 때 대부분 에지를 내가 아무리 많이 세우려고 해도 잘 안 세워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세워지는 경우가 내가 출발을 하게 되면 이제 속도가 안 나, 안 나고 어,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지면서 에지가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스키탑을 조금 더 밑에 쪽으로 내려놓게 만들어 놓으시면 에지가 훨씬 더 쉽게 세워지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집중해야 되는 거는 이 양쪽의 in edge와 아웃 에지의 요 양날 위에 서 있다라는 느낌을 느껴야 됩니다. 여기에서 자꾸 날 위에 서 있다는 느낌을 할 때는 부츠 속에서 발바닥을 움직여 가지고 발바닥으로도 에지 날을 살짝을 세워놓고 있고, 그리고 전체의 날을 내가 이렇게 밟고 있다는 느낌을 느끼신 상태에서 출발을 해야지만 에지가 걸리게 됩니다.
자, in edge 같은 경우는 엄지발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뒤꿈치까지 엣지, 발목을 더 세워준다라는 느낌을 해주시면 더 좋고, 그 다음에 안쪽 발 같은 경우는 어, 안쪽 발은 새끼발가락 쪽으로 넘겨준다라는 느낌을 해서 뒤꿈치가 약간 들리는 느낌이 나줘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대신 가장 중요한 거는 안쪽 발을 넘길 때 테일이 너무 이렇게 와서 틀어지지 않게, 그래서 발 자체를 놓은 상태에서 안쪽 발 새끼발가락 쪽으로 넘겨줘서 안쪽 발 자체는 약간 오다리가 나온다라는 느낌으로 자꾸 넘겨줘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 이렇게 넘겼을 때는 뭔가 모양이 어색한 모습이 나오지만 이 상태에서 바깥쪽 무릎이 이제 골반이랑 들어오게 되면 오히려 다리의 모습은 훨씬 더 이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 발은 오다리처럼 넘긴다는 느낌, 바깥 발은 계속 엣지를 세워준다라는 느낌, 요 두 가지의 느낌을 short turn과 카빙에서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엣지 걸 때 상체가 약간 안쪽, 턴 안쪽을 보고 스키는 더 바깥쪽으로 나간다는 생각을 하면서 엣지 날을 세워줍니다. 그래서 내려가면서 엣지 상체 약간 보고 엣지 날을 세워줄 수 있게.